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계열사인 에이치엘비 제약이 일 분기 이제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되면서 연간도 이제 어, 수익성에서 흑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제 리보세라닙 승인 이후에 퀀텀 점프를 이제 기대하고 있죠. 계열사 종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 흐름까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약 관련되는 부분들의 이제 내용인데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 매출이 삼백삼십사억. 자, 올해 영업이익뿐만 아니라 지금 일 분기 분기당 이제 영업이익이 십이억, 예, 천오백만 원. 보통 이제 제약사 같은 경우에는 어지간해 가지고 이제 뭐 수익성이 떨어진다든지 마이너스 된다든지 그런 게 없는데, 에이치엘비 제약 같은 경우는 작년도에 이제 드라이브를 좀 많이 걸었죠. 그래서 뭐 칸첼 같은, 어, 이제 그 포탈 같은데 광고가 많이 나오는 부분에 이 마케팅 비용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이 부분들이 이제, 어, 소진이 되면서, 어, 이제 수익성에서 다시 이제 정상적인 어떤 흐름으로 들어왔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에이치엘비 그룹의 편입 이후에, 어, 기존에 하는 의약품 사업의 어떤 영업 생산 효율과 더불어서 이제 신약 개발, 그 다음에 이제 건기식 관련되는 성장 동력까지 이제 확보하면서 매년 이 매출액 관련되는 부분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흑자 기조로 전환한 이제 주요 원인은 전문 의약품, 일반 의약품은 이제 쉽게 생각해서 의사의 이제 처방전 없이, 어, 약국에 가서 약사에게 약을 달라면 주는 게 이제 일반 의약품이고요. 전문 의약품은 병원에 가서 의사의 처방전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약국 가서 약 타오는 게 이제 전문 의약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과 이 수탁 사업부의 동반 매출 상승, 예. 그 다음에 이제 위탁 제품 자사 전환 증대를 위한 원가 구조 개선, 그 다음에 이제 칸첼 관련되는 부분들이 어, 상당히 이제 마케팅 비용이 많이 들어갔는데, 이 부분들이 이제 안정적인 어떤 시장 안착을 위해서, 어, 비용 구조 개선 관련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난해에도 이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보인 전문의약품의 사업부가 일 분기에도 견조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항남 공장에서는 이제 가스명수 등 대표적인 어떤 수탁 제품의 시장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수익 구조가 이제 큰 폭으로 개선되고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생동성 시험에 성공해서, 보통 이제 임상을 하게 되게 되면 어떤 이제 신약을 할 때는 이제 임상 시험이고, 생동성은 뭐냐면 이제 카피아, 그러니까 제네릭을 할 때, 어, 동일한 혈중 농도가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할 때는 이제 생동성, 어, 시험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 좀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탁 생산하는 자사의 어, 생산 전환을 높인 것도 흑자 전환의 주요 요인을 보고 있다. 그래서 뭐 칸첼 관련되는 부분들이 사실상 대규모 마케팅으로 어, 인지도 확보와 안정적인 어떤 시장 안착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이제 비용도 줄고 어, 이제 수익성이라든지 매출에도 영향을 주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출시 이제 첫해 작년도에 백억 정도, 과거에 이제 백억 내면 상당히 이제 국내에서도 높게 평가를 받는데 최근에는 한 천억 정도 되어야 좀 큰 규모라고 봐요. 그래서 어, 에이치엘비 제약 입장에서는 백억대의 매출이 나오면 상당히 이제 어, 효자 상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의 유망 제품 품목이고요. 자, 에이치엘비 제약의 브랜드 가치 제고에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박재영 대표 같은 경우는 에이치엘비 그룹에 인수되면서 모든 계열사들이 사실 이제 에이치엘비 쪽에 들어오면서 일단 자금 조달 관련되는 부분에서 유동성을 이제 많이 이제 제공을 받다 보니까요. 이걸 통해서 이제 그동안에 좀 부족했던 설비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마케팅, 그리고 이제 신성장 동력 이런 것을 다 할 수 있겠죠. 그만큼 이제 금리 인상기에 에이치엘비 그룹이 이제 선제적인 조치들이 재무구조 개선이라든지 기업 가치의 증대에는 어, 계열사 전반적으로 어, 도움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업 전반에 대한 어떤 구조적인 개선이 이루어진 만큼 흑자 기조가 일 분기뿐만 아니라 연말까지 계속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리보세라닙 사업이 어, 본래 이제 판권 자체는 국내 쪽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있었는데 에이치엘비 제약이 이제 가지고 있는 영업력이라든 마케팅 능력을 어, 우수하게 평가받아서 국내에 어, 독점적인 판매권을 이제 부여받기 때문에요. 이걸 어, 통해서 단번에 중견제약회사, 중견제약회사라, 중견제약회사라고 보면 보통 이제 매출액 기준으로 보면 뭐 최하 한 이천억, 삼천억 정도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 그래서 뭐 상위권에 있는 것들은 이제 한 오천억 이상 넘어가야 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 보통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리니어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이 제조, 일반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좀 리니어하게 움직이잖아요. 사이클도 좀 타고. 근데 특히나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한 품목, 뭐 신약이라든지, 어, 엠앤에이를 어떻게 한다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어, 그냥 일반적인 흐름을 보이다가 이렇게 급등하는 흐름들을 보이는 게 제약바이오의 주가의 어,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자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라든지 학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라 봐야 되겠죠. 그래서 리보세라닙 자체가 어, 이제 블록버스터화 되어서 상업화 이후에 허가, 물론 이제 허가 이후입니다. 허가 이후에 이제 이런 부분을 하면 장기적으로 계열사 종목들도 같은 레벨업을 하겠다는 게 진양곤 회장의 어, 생각이기 때문에 주가도 이제 이런 부분을 반영해서 사월 달에 가장 이제 에이치엘비 제약이 이제 견조했는데요. 어, 이제 오월달 들어서 이제 주가가 좀 주춤한 흐름들을 계속 보이고 있는 어떤 흐름들입니다. 자, 오늘도 보시게 되면, 어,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만 칠천 원 라인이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사월 달에 좀 버텼다가, 어, 이 부분을 넘어가지 못하면서 지금 이제 사월 말부터 일봉상의 추세 전환은 바뀌었고요. 중요한 이제 지지선 라인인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좁아져 있다가 지금 하방으로 열리면서 지금 태깅으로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은 여전히 작은 가운데 이제 시간에는 이제 생명과학도 일 점 칠칠 반등이 나와서 만 사천구백육십 원입니다만, 양봉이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번 주에, 어, 이제 에이치엘비가 움직일 때 이 생명과학도, 어, 다시 이제 만 칠천 원대 복귀하는 부분들이 강력한 흐름에 이제 이런 식의 흐름들이 나와야 되거든요. 사실 삼월달 같은 흐름이 나와야지만 지금 이제 고점 대비해 가지고는, 어, 차이가 지금 제법 벌어져 있기 때문에요. 예, 강한 흐름에 이제 거래량 동반과 이 흐름들이 이번 주에, 어, 나올 수 있는 여부를 좀 체크해야 되고요. 그나마 가장 강했던 게 사실 제약이거든요. 제약은 에이치엘비와 마찬가지로 이천 이전에 이제 고점을 돌파시키고 난 다음에 지지 흐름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이제 장중에는, 어, 삼 점 육이 이만 구천삼백 원까지 빠졌습니다만, 이 제약이, 어, 이제 흑자 전환 이제 부분과 연간으로도 흑자 전환, 그리고 퀀텀 점프에 관련되는 뭐 이런 어떤 이제 전망들이 반영되면서 시간에 육 점 삼일 퍼센트 반등하면서 다시 이제 일단 삼만 원대 round figure 가격을 시간외로 회복하는, 그러니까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 제약이 일단 가장 강합니다. 예. 삼월 달에는 이제 사실 테라퓨틱스가 같이 이제 연동하면서 가장 세게 올라갔는데, 이 테라퓨틱스의 이 에이에이씨알 학회 이후에 좀 주가가 장대 음봉을 맞고 거래량은 없이 그냥 술술술 빠지면서 거의 지금 반토막 수준으로 내려갔거든요. 여기는 이제 시간의 반등이 한 일 점 이 퍼센트. 어, 사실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포스트 리보세라닙에서 가장 알앤디 가치가 발달되어 있는 그 계열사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거든요. 뭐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신경염성 각막염 관련되는 부분, 안구건조증.
이 부분들이 연내에 이제 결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도 주가가 이제 만 삼천 원권에서 지지를 못하고 흘러내리면서 오늘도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제 금요일에서 오늘도 어, 하방이 열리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줄줄줄 조금 이제 거래량 없이 빠지는 모습을 어, 보여줬는데, 어, 빨리 이제 만원대 흐름들 round figure 가격이 여기 이제 회복하는 양봉의 모습이 거래량을 동반해서 나오는지가 이제 이번 주에 일단은 가장 중요하겠죠. 물론 이제 결과 이후에 거래량이 이제 어떻게 터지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삼월 달의 흐름이 가장 강하면서 이 단기적으로 이제 뭐 칠천 원권에서 만 팔천 원 거의 이제 더블을 한 달 가까이 이제 보여주고 다시 이제 그 자리 부근까지 지금 가격 조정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강한 종목이 버티고 있어야 된다는 말들이 이제 이런 부분이고, 에이치엘비를 본다면 어, 그래서 이제 이 자리가 안 밀려야 된다는 거죠. 예. 앞서 영상에도 말씀드렸, 계속 제가 한 달 동안 말씀드렸던 게 밀리지 않아야 된다. 밀리지 않아야 갈 때 이제 흐름이 생기는 거고, 밀려버리게 되면 어, 고가가 생겨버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테라퓨틱스 입장에서는 일봉상에 여기가 이제 어, 보면 이 기준을 보면 거의 더블이 지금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주가가 빠질 때 빠질 수는 있어도 이 제한적인 흐름에서 빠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어, 지키고 있, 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거하고, 이런 어떤 이제 중요한 라인에서 지지가 안 되고 이제 내려왔을 때는 이제 시간도 걸리고 다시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해버리는 어떤 구간이거든요. 이게 이제 테라퓨틱스 입장에서는 만 삼천 원 구간에서 지지 이후에 어, 이 부분들이 이탈되는 부분들이 이제 계속 지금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글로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칠천 원대가 유지가 돼야 되고, 이제 팔천 원 이제 강한 라인인데 여기에서 조금 이탈되는 흐름이 나왔고, 시간에는 육천백오십 원 일 점 삼이 퍼센트죠. 그래서 음봉이 지금 이제 사월달, 오월달에 계열 종목에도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시간에 에이치엘비 제약의 이제 이 흐름들이 어, 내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양봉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부분들이 이제 오전장에 가장 이제 집중해서 일단은 보셔야 되는 어떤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중요한 구간인 만큼 장중에 또 무료카톡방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문자로 참여 이렇게 남기시면 입장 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